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4월 이제 둘째 주가 이제 지났고요. 추첨이. 예, 906회차 요번 당첨 결과 복귀해드리고 907회차를 또 이제 분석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말씀 전에 일단 저희 지난 실방 때도 이제 새로 들어오셨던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었고, 예. 근데 그때 말씀도 드렸었습니다만, 제 서두에 지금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저희 항상 들어오시면은 이제 구독하시고, 구독까지는 이제 하시는데 알람 설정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예. 구독하시면은 이제 구독 옆에 밑에 쪽에 이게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알람이라고 하는 종이 있대요. 예. 그 종을 꼭 눌러 주셔야지, 예. 제가 드리는 이거 분석부터 해가지고 수요일 날 또 요번 수요일하고 목요일 날 제가 중간 분석 한 번 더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하고 그다음 실방 올라갈 그 내용 게시판에 이렇게 띄우는데 그 게시판에 있는 안내문까지도 갑니다. 예. 그래서 구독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꼭 하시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906회차 제가 당첨 결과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참 단번이 죽기를 바랬어요. 정말. 예, 저는 제발 좀 죽어라라고 그냥 아주 그냥 소원을 빌다시피 했는데 단번이 안 죽었습니다. 예. <laughs> 자, 그리고 대신에 이제 잠깐 불안수로 생각했었던 그 40번대 구간, 예, 혹시나 이게 두 번 나왔는데 또 여기서 끊어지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그 전에 세 번을 갔다가 40번대가 멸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좀 너무 시기상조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40번이 그냥 멸을 해버렸어요. 예. 어쨌든 이 패턴 부분에 대한 거는, 예, 변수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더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자, 총 9분의 당첨자가 나오셨고, 당첨 금액도 한 24억 정도 되시네요. 예, 잘 받으셨네. 예. 이게 세금 떼면은 한 18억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세금 무지하게 떼더라고요, 이거. 예. 요번 주차에는 당첨되신 분이 자동에서만 9분이 나오셨고, 수동은 좀 없었습니다. 이 수동이 좀 참패를 했네요, 이번엔. 자, 복귀 한번 들어가 보죠. 일단은 2월수가, 사실은 2월수가요, 이게 안 나왔다고 보셔야 돼. 예. 여기서는 보너스볼 27원이라고 했는데, 지지난주에 20번이 보너스볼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보너스볼이 이번 추첨에, 지난주 토요일날 추첨에 나왔어요. 보너스볼로. 또, 연속 보너스볼로 나온 거죠. 예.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정수로다가 2월수로 보너스볼이 올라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정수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같은 보너스볼로 그대로 올라갔다.
이 개기일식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왜 뭐냐면은 이제 흔치 않은 그런 상황이 지금 생긴 거예요. 이것도. 예. 근데 별로 의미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상황이고, 이월수가 그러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월수가 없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거는. 예. 같은 끝수는 2하고 32가 출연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실방 때도 요거 2번하고 32, 그러니까 어느 분이 물어보시기를 동끝수가 앞에서 나올 것 같으세요? 뒤에서 나올 것 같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앞에서 나올 것 같다 얘기를 드렸어요. 예, 단언을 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앞에서 2가 나온 건 맞아요. 맞는데 32가 맨 뒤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맨 앞에 맨 뒤에가 동끝수가 붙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참 재밌는 상황이죠. 이건 이런 동끝수가 또 사실 흔한 동끝수도 아니에요. 예. 양 갈래로다가 찢어져서 끄트머리에 나오는 숫자. 네. 근데 연속번호는 31하고 32가 출연을 했고, 이 31, 32라고 해서 저는 그냥, 아, 이것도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아니에요. 이것도 숫자 출연 빈도수를 제가 가서 확인해 보니까 생각 외로 많이 출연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숫자 분석 연속번호 나오는 데서 확인을 한번 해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40번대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 이 40번대는, 예, 이 40번대가 출연을 안 하는 바람에 저도 적중한 숫자가 5하고 31밖에 없네요. 일단. 예. 하여튼, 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예, 왜냐하면 2월수 안 나왔고, 예, 거기에 이제 40번 안 나왔고, 이미 두 개 먹었잖아요. 두 개 틀린 게. 예. 거기에 이제 14번은 단순하게 제가 또 놓친 숫자인데, 사실 한 개, 두 개 숫자가 이게 미스나는 경우가 사실 2월수를 맞춘다고 하더라도 생기긴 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요번 분석 그렇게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늘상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추첨은 요번 한 번으로 끝나는 건 아니에요. 다음 주차에 또 추첨이 있습니다. 근데 그 추첨 나오는 통계에서 딱 제가 바라는 통계에 부합되는 게 나올 때, 요때가 승부수를 던지는 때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었던 통계 이외의 얘기들이 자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통계에서 맞추는 거는 거의 그거는 조금 좀 불리한 부분이 있죠. 예. 자, 이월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예, 좀 전에 지난 905회차에서 20번이 보너스볼이 나왔는데 그 20번이 그대로 고스란히 906회차에 보너스볼로 또 올라갔어요. 보이시죠, 여러분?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정수로 얘가 갔으면 큰일 날 뻔한 거예요. 그런데 정수로 안 갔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월수가 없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어떻게 보면. 예.
자, 그럼 요거는 뭐 이렇게 얘기 드리고, 그 다음에 패턴을 한번 봐야죠, 이제. 패턴은 뭐 지금 이제 40번이 빠졌는데, 이 세 번이, 네 번이, 아, 세 번이 아니라 네 번이나 빠졌구나. 그래, 이게 이렇게 네 번 빠진 게 이게 또 빠지리라고 누가 예상을 해. 예, 이거는 뭐, 예, 그렇지 않아요. 이게 지금 사실은, 예, 뭐, 어쨌든 간에 이 40번이 이렇게 빠져줌으로 인해서 다음번 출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40번이 또 다시 출을 한다라는 그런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여기죠. 예, 여기 아니면 여기예요. 이제는. 이쪽은 뭐 너무 아직 시기상조고, 여기는 워낙 강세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한참 가야 돼, 한참. 10번짜리는 아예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여긴. 예. 물론 중간에 어이없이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그런데 아니, 그거 어쩌다 한 번이고, 대부분 10번 줄은요 굉장히 길게 갑니다, 얘는. 그러니까 그거 보실 필요 없고, 30번이 뭐 이게 그 무단결석을 하는 <laughs> 경우가 종종 있어서 좀 걱정되긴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일단 길어진 구간을 우리는 보잖아요. 예, 그러니까 단번하고 20번을 갖다 빼고 가시는 거를 우선은 권유를 드립니다. 예, 우선 권유 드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끝수는 뭐 3번하고, 2번하고 32번이 나왔고, 연속번호 31, 32 출연을 했고요. 연속번호가 흐름으로 봐서는 요번 주차에는 별론데, 예. 그럼 연속번호 필터링 해주면은 필터링 개수가 더 늘어나겠네요, 일단은. 예. 근데 연속번호가 뭐 꼭 그렇게 100% 안 나온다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 난 그래도 연속번호 가져갈래 하시는 분들은 가져가시길 제가 권유를 드리고, 낮은 수하고 높은 수는 5대1, 홀수하고 짝수 배율이 이렇게 웃겨요. 2대4가 나왔는데 계속 2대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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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4. 이게 옛날에 그 고스톱 치시는 분들이 농담 삼아 얘기하는 게, 이게 패가 안 바뀌고 <laughs> 계속 이렇게 나오면 뭐라 그러죠? 아, 화투장 안 섞어? 이런 얘기하는데 <laughs> 공을 안 섞나? 아니, 아니에요. 농담입니다. 숫자는 틀리게 나오곤 있어요. 그런데 우연인지 뭐 어떤지는 몰라도 하여튼 홀수하고 짝수 믹스율은 계속 이렇게 2대4로 가고 있네요. 그러면 의외로 봤을 때 이번 주차에는 한번 2대4를 빼고 3대3, 4대2 가볍게 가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예. 이만큼 나왔으니까 좀 달리 한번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또 2대4 나오면 나 이거 미쳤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이 현황 봐서는 그렇습니다. 그냥 줄줄이 그렇게 나올 것 같지 않고. 여기도 뭐 5대1 간혹 요즘 5대1이 또 간혹 얘는 또 이렇게 수고석이네. 낮은 수 높은 수, 낮은 수 높은 수.
좀 비정상적으로 좀 요즘 믹스를 하고 있어요. 예. 같은 끝수는 뭐 아까 말씀드렸죠. 동끝수가 앞쪽이냐 뒤쪽이냐, 앞하고 뒤를 같이 잡았다. 흔치 않아요. 예. 정말 흔치 않아요. 예. 보세요. 이거는 다른 거예요. 요거는 요렇게 동끝수, 요렇게 동끝수. 예, 두 개가 나왔다는 거고, 이런 거는 아니고, 혼자 나왔을 때 동끝수. 이것도 뭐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이거 가운데가 또 동끝수가 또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동끝수가 이렇게 걸려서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 예. 거의 없어요, 거의. 거의 없습니다. 거의. 예전에는 좀 한꺼번에 우르르 나온 적이 있었네. 그런데 하여튼 요즘은 이런 추이는 아니에요. 그런데 나왔다는 거. 예, 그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총합수의 배율 전부 더한 수가 지금 112가 나왔죠. 예, 저는 조금 더 좀 높아지길 원했죠. 왜냐하면 단번이 죽으면 높아져요. 단번이 안 죽고 40이 죽었기 때문에. 40번 죽으면 낮아질 수밖에 없죠. 거꾸로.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이번에는 정말 단번이 죽거나 20번이 죽는다 하더라도 지금의 총합수보다 높아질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요거나 요거 죽여보는 거를 요번에는 여기 멸로 가져가시는 거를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숫자 한번 또 봐야죠. 숫자 중요한데, 숫자가 지난주에 있었던 그 미출연 숫자에서 지난주에 있었던 미출연수 그게 지금 일로 옮겨왔는데, 보니까는 요번에도 미출연수 14하고 32, 31을 빼냈네요. 예. 제가 좀 이상한 습관을 하나 발견한 게 32, 31이 앞에 있는데 이 두 개를 다 뺐어요. 그 지지난주에 숫자 어떻게 추첨됐죠? 3, 4 나왔죠. 전체 구간 다 나왔고. 3, 4가 여기 포진돼 있었어요. 그러면 이 무슨 의미를 가질까요, 여러분? 3, 4를 그때도 이렇게 초이스를 해서 1, 2칸에 있는 걸 뺐는데 요번에도 31, 32가 여기 있는 걸 똑같이 연속수로 다 빼버렸다? 다음번에도 이렇게 할까? 글쎄 이게 그 원리나 아니면 습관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로서는. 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우연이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 예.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그리고 한 가지 교훈이요. 여러분, 제가 그 미출연수들 이렇게 열거돼 있는 데서 숫자를 갖다가 미출수에서도 뽑긴 뽑아야 돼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앞으로는 이제 이 숫자들은 건드리지 말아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이 지금 미출수가 많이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쪽에서 많이 나와요. 지난번에도 그랬어요. 예, 지난번에도 4개 되는 거 이상 구간에서 나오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두 개 있는 이런 구간에서는 잘 초이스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구간에 있는 숫자가 아예 안 나오지는 않겠죠. 안 나오지는 않는데 아무리 강수가 이쪽에 좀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얼마 안 되면은 빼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요번 주차에도 보면은 10번에서 18번 하나 들어왔고 30번에서 34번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여전히 여기하고 여기는 좀 더 빼야 돼요. 네. 요번 주차에도. 거꾸로 10번에서 2개를 빼고 30번에서 하나를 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지금 조심스럽게. 그래서 10번 둘, 30번 하나, 40번 하나 빼보면 어떨까. 44번은요, 이거는 요번에도 가져갈 겁니다, 여러분. 예. 왜 이렇게 44번에 미련을 두십니까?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두 달을 넘게 계속 거의 한 석 달이 넘은 것 같아요, 지금. 그 넘는 기간 동안까지도 얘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이걸 안 가져가겠냐고요. 미련을 안 둘래야 안 둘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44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 44를 가져가면 또 쌍수가 또 걸리죠, 이게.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예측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는 지금 12번, 17번, 18번. 예. 그 다음에 여기서는 33번, 아니 33번 아니지. 35번, 34번, 37번도 유력하긴 한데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들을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연번수 이제 제가 독구수를 한번 봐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번 실방 때는요, 여러분 요거 갖고 할 거예요. 요거 연번 세부하고 같은 끝수, 동끝수 세부 분석. 근데 이거를 저도 이렇게 잘 몰랐어요. 그냥 업데이트하고 통계만 내봤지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가로 안에 숫자가 마주친 숫자라는 거는 여러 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가로 안에 숫자가 없는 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뭐 신기하죠, 여러분. 네. 그 4년 동안 이 마주친 정도가 아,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중에서는 보면 챌린저로 마주친 숫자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하고 아닌 거를 갈라야 돼요. 예, 이거하고 아닌 거. 그러니까 어쩌다 한번 마주치더라도 이 숫자들이 마주치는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4년 동안에 3번 마주쳤다, 4번 마주쳤다, 이게 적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예.
그거밖에 안 되라고 보시면 안 돼요. 왜 어떤 수는 또 8번이고 10번이 있잖아요. 이거. 네. 그러니까 이런 챌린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좀 해드리면 유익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 실방 때는 요거 놓고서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칠판으로 따로 옮겨서 얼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따로 정리를 해갖고. 예. 자, 그래서 하여튼 2번하고 5번도 보시면 4번. 예. 31하고 32는요, 7번이에요. 저는 이거, 이런 연속 숫자가 이렇게 자주 나올 수가 있나 했는데 엄청납니다. 이건 습관이죠, 거의. 이런 줄 몰랐다. 예. 이래서 이걸 한번 보자는 거예요. 예, 제가. 저도 이런 공부를 좀 게을리 했습니다, 지금. 예. 자, 통끝수, 같은 끝수도 보면 2하고 32가 비록 양 끝으로 만났다고는 하지만 그건 경우의 수가 양 끝으로 만나는 경우가 적은 거지 만나는 빈도수가 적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2하고 32는 4번 만났어요. 그럭저럭. 예. 그래서 평균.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가운데로 올 수도 있잖아요. 뒤에 40번이 두 개 나올 수도 있는 경우도 있는 거고, 한 번 나오고, 최소한 한 번 나와도 앞쪽으로 오거든요. 예. 앞칸으로. 그러니까 꼭 뒤로 가서 붙진 않아요. 그래서 이 숫자가 적진 않은 겁니다. 자, 같은 이제 숫자 이제 예측을 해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자, 금주에는요, 저는 예상수를 갖다가 그 단번에서 그냥 안 뽑고 싶은데, 예, 이번엔 좀 어쩔 수 없이 뽑았습니다. 그래서 1697로 일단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그 다음에 10번대에서는 10번대에 14번은 2월수를 넣었어요, 여러분. 이번 주차는. 예, 그래서 이렇게 12, 13, 17, 18, 19. 자, 20번대에도 28번이 2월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14, 28은 그 예상 2월수로 두 가지를 잡아놨습니다. 일단 31, 32는 좀 비추해요. 2월수 용도로 쓰기에는 그렇게 적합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14, 28 이렇게 예상을 좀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30번대 이렇게 되고 40번대 이렇게 돼. 지금 그 이제 같은 끝수가 지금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뭐 요번 주차에는 그렇게 챌린저로 만나는 숫자가 없습니다. 예. 없어요. 예. 챌린저로 만난 숫자는 없다. 예. 없습니다. 자, 그리고 3번 이상 출한 게 지금 보시게 되면 13, 43, 17, 27, 18, 38, 24, 34, 34, 44. 뒤쪽으로 동코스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찢어진 동코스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쪽수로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흐름으로 놓고 보면 뒤쪽 동코스가 4번, 앞쪽이 2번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흐름이나 쪽수상으로 봤을 땐 뒤쪽도 괜찮아요.
제 느낌상. 예. 그래서 뒤쪽 동끝수도 이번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3번 이상 출에는 5개가 있는데 이 5개를 유심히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번 이상 출도 4개는 있어요. 그래서 3번, 2번은 잘 보세요. 일단. 예. 1번 이상 출 4개. 이건 별로 비추예요. 예. 그다지 추천할 만한 숫자들은 아닙니다. 미출수 하나 있습니다. 자, 이 13, 23 계속 따라 붙죠. 예. 뭐 3번 수에서 동끝수가 별로기 때문에 이 미출수는 조심하셔야 돼요. 13, 23은 조합하지 마십시오. 예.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다음에 네. 자, 일단은 이제 뭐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공지사항으로 제가 들어가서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요번 주차부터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많이 들으셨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 일요일 날 올려드리는 전체적인 분석 한 번만 이게 띄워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수요일하고 목요일 그 양당 간에, 근데 이거는요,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직장 생활을 한다고 지난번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이 끝나고 이제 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은 풀타임으로 다 차는 날도 있습니다. 제가 뭐 손님 만나죠. 회식도 있을 수 있죠. 또 어떤 미팅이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예, 고객분이 불러서 또 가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상황이 일주일 내내 계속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는 게시판에 양해글을 제가 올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희 그 매니저님 통해서 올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 올라왔다고 해서 이거 올리기로 해놓고 안 올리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제가 최대한 올리는 거를 <laughs> 전제로 하되, 예, 평일 제가 직장을 다니는 입장에서 좀 이해를 해달라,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중간에 올려드리는 그게 물론 뭐 좋긴 하죠. 좋은데, 예, 팁도 되고, 예, 근데 뭐 안 올라가는 날은 실방에서 대신, 예, 보충을 할게요. 보충 수업을 하는 걸로 할게요. 예, 예. 실방은 거의 토요일 날 제가 시간을 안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웬만하면 같이 진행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더 구독 알람 설정 놓으시는 거, 예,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알람 설정은 종 표시되어 있는 걸 누르셔야 돼요. 반드시. 네. 알람 설정 어디 있지? 종 표시라고 돼 있어요. 종 표시. 그걸 꼭 눌러주셔야지 게시판 공지, 뭐 중간에 올리는 동영상 이게 다 갑니다. 알람으로. 예. 그래서 그거 잊지 마시고 꼭 해주시고, 예. 요번 주차에 제가 해드린 분석 잘 맞아 떨어져서 요번 주차에는 정말 좋은 성적 내기를 간절히 바라보고요. 요번 주차에 또 투표도 있는데요. 사전 투표하신 분들은 편히 쉬시고, 예, 투표 안 하신 분들은 또 아침에 일찍 뭐 투표하시고 산책도 하시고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요번 주차, 예, 건강한 모습으로 실방 때 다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